It's my name is chicken. My chicken.
오빠, 우리 촬영 중이야.
되게 귀엽습니다. 봐봐요. 젤리를 봐봐요.
젤리래요. 이상해요.
콩알만 하죠? 이거 원래 젤리라고 불러.
너무 거대한 젤리 아닌가요?
이거를 이건 귀예요.
귀 젤리예요?
갑니다.
엄청 퉁퉁퉁거려.
그리고 한 마리가 더, 아니 두 마리가 더 있는데 두 마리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저기 한 마리가 보이는군요. 야생 치타 한 마리.
제가 꼼이라는 여예요. 엄청 귀엽죠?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들어옵니다. 어이씨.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저한테. 얘는 인기 스타예요. 인기요. 인기냐. 얘는 왜 저?